야 깜짝아 저거 시체 이용할 때 데이드라보다 예쁜 것 같대 이 황폐지 길은 안저 길이 왜왜왜 왜, 왜 저래? 게임하면 잠깐만 나 녹화본 좀이 점... 길이 저 길이 맞는가 응잘 녹화됐는데? 뭐지? 내가 이렇게 트위치 미리 보기로 보고 있거든 근데 막 화면이 엄청 이상해 보이는 거야 핸드폰으로도 봐야겠다 잠깐만 올라가면서 핸드폰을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laughs> 어, 내거 어떻게 보더라? <laughs> 내거 어떻게 보더라? <laughs> 잠깐만, 이거 게임 캡처를 해놔야지. 네, 오케 어? 내 사생활을 보려고 하지 말라고 잘 정리는 해놨는데 그래도 개인정보가 있을 수있으니야 방패 어디있냐 내 방패 오 뭐야 야이 자식 싸울 줄 알아 진짜 마음에 들어 원래 있던 친구는 지금 집 지키러 갔어 리디아라고? 리디아라고 아 어, 지금 뭔가 내 컴퓨터가 이상한 것 같은데 핸드폰으로 보고 있는데 괜찮아 잘 나오네 뭐지? 저거 왜 저래? 미리 보기 잠깐만 막 뚜두두두두 이렇게 보여 막 어? 표현이 안돼 뚜두두두두두 두두 이렇게 보여 모르겠다 자 아쥬라의 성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나 같은 이 조그만 방은 이렇게 피드백 해줄 사람이 바로 바로 없기 때문에 내가 잘 봐야 돼. 사람들이 그냥 나가는 이유가 있을 수 있잖아. 어, 아라니아 이에이스내 애도 눈에... 와, 야너좀 카리스마 있다. 정말? 그럼 아주라가 내가 그 사람한테 아주라의 별을 안줄 거란 것도 알아. 난 운명을 믿지 않는다. 그래, 이거 자체가 내 운명이라는 거지? 그래서 알겠어, 알겠어. 지금 삐졌는 내가 또 운명 없다고 무시하니까? 잘 알겠어. 아주라는 무엇을 원하는데? 요새로 가십시오. 침수될 위험에 있지만 아직은 안 잡는다. 빨리 한번 가져야겠네? 당신은 가장 밝게 빛나는 별을 아주라의 별이다. 크, 내가 저걸 어둡게 바꿔야겠다. 바로 다크 스탄가 그걸로. 그곳에서 이 엘프 마법 부여사를 아는 사람이 있는지 물어보시오. 이름 외워놔야겠다. 아라니아 이니스. 당신 혼자뿐이오? 아, 응? 근데 무슨 미래가 있었길래? 무슨 미래가 있었길래무서워서 도망간거야 이, 눈은 일종의 축복입니다 그럼 너가 언제 죽을지도 아는거야 지금? 아니면 경고를 해줘서 더 오래 사는건가? 이 성수는 덤머였구나. 잠깐만, 덤먼, 덤머 o 구나잠깐 n I'm g 덤머 n g to go a h 그, 그 걔네 된 애들 아니야? 그그 그 트롤이 아니고 팔머? 잘 모르겠다. 다크 앨프가 예. 날신안 믿어. 이 씨. 내가 신이야. 어 내가 강력해서 신보다 세지면 신도 나를 못 건드릴 거 아니야? 응. 내가 만약 신이 있었다면 이렇게 많이 훔치는 나를 벌을 줬겠지 이미. 안 그래, 아주라야. 오오오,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응, 이런 것도 모르시고, 너의 미래를 아씨, 빨리 돌리게, 빨리 간께해버렸다 빨리 간길에 돌, 되돌리기 너의 미래를 몰라, 이 친구야. 일로 가야 돼. 음, 거리가, 거리가, 거리가 어디냐? 하늘배가 반짝반짝거리거든. 아 여기네. 뭐야? 저기 주변에 있다니? 너가 내. 저기 어딨어 아씨. 이갑 갑분 용이야? 됐다. 갔지? 오케이. 근처지만 걸어가지 않겠어. 윈터월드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대학으로 가봐야죠. 아닌가? 대학 쪽이 아닌가? 아, 여기서 찾아야 돼. 내가 우선은 사람을 찾을 땐 뭐다? 여관이 짱이다. 이곳에서도 아마 통할 거야. 아니, 근데 어, 인터홀드 여관이 프로즌 헐트야. 차가운 가슴, 차가운 심장, 어? 차가운 곳에 있는 만큼 어? 이름을 따뜻하게 지었어야지. 완 하스트 이렇게 물어봐. 아아아아아, 누구? 뭐냐? 오, 어, 이 사람한테 줘야 되는 것 같은데? 못 들었다 별에 대연구 b l e m 마법사 여기 있어. 나 들어갈 수 있는데? 아까 걔가 넬라 가 s 인 거지? 대학에 오래 있던 사람이좀 여기에서 o i 고 있을까? 싸웠나? 어디 있어? 여기 아주 책을 쌓아놨네. 중간에 뭐 유머가 섞인 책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사람은 딱히 없네. 병과 혼합전술 뭔가 에이 이 중에 뭔가 섞여 있을 수 신기한 아카비를 아니야 여기 있네. 별을 연구하는 엘프 마법사. 왜 아주라가 보냈다. 돈을 줄까 아니야 이렇게 하자. 왜 영혼 보석 소울잼 이야기를 돌리지마 그게 아주라이 별이지 좀 있으면 내 손에 들어오는 거아 설마 무제한 쓸수 있는 게 아니고 그게 무제한으로 담을 수 있는 건가 한번 보자고 뭔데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사람을 가둘 수 있는 소, 다크 소울잼으로 만들려 r 했구만. n 그 신봉자 중에 한 명이 너냐, 혹시? m m 있어 s 데이드라였어? 착한 t 아니었어? 진짜? 어딨냐어디는지 말려줘. 원리를 알 필요는 없지. 되면 되는 거야. 기면 기다. 가자. 음, 어차피 아주를 안 주려고 그랬어. 자, 자기가 자칭 신하한애가 어, 알아서 해, 해야지 말이야. 사람들한테 다시 키고고 어? 사람들 고통스럽게 하고. 오, 어, 멀다잉. 일리나타의 심수. 세쿤다 입맞춤에 가서 갑시다. 로딩 엄청 빠르네 와 오랜만에 거인이랑도 싸워볼까? 오랜만이죠? 어? 나왜 방패가 어디갔냐? 왜 방패를 안 들고 있어 나 이러봐. 여기 있잖아 조개 찾기 크.. 전설적 가자 잘 가. 오. 야, 쟤 진짜 잘 싸워. 오케이. 야, 옛날에 거인 처음 할때 기억나? 거인한테 날라가고 그랬는데 한대 맞고. 오, 지금 버티네. 와. 나이스. 와. 나, 진짜 처음 할때 거인한테 맞아가지고 저기 하늘 위에까지 날라갔어. 검은 옷 보서. 가죽 짱 많아. 에보니 방배가 공짜로 있네. 괜히 만들었어. 야 봤냐? 너 친구 어떻게 됐어 지금? 야 도망가. 야. 맞고. 야, 역시 갑옷이 빵빵하니까 딜이 잘 버텨지네. 잘 가. 이거 뭐냐? 이거도 어, 비싸다. 팔아, 팔아. 어, 심장 좋아. 데드라 심장 이제 그거 만들어야 돼. 데드라 갑옷 만들 때 써야 되니까. 어, 상자. 또 여기 상자에 종은게나거인 있는 곳에. 아니네? 그럴 수 있지. 저 지팡이 뭐냐? 너뭐 들고 있어? 한번 볼까? 지팡이, 얼음창. 아, 이걸로 날리는 건가? 얘는, 내가 알기로는 저거 무제한으로 쓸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 한번 점점 다는지 보자. 이건 뭐야? 아닌 거 같애. 그냥 내가 실수로 준거 같으니까 주지 말자. 야, 너 가면 좋은 거왜안 써? 위로 올라가야 된대. 파괴 마법에 아주 적당한 가면을 줬는데 안 쓰네. 아, 바로 못 올라가. 또 돌아가야 돼. 거인 가족은 이렇게 사라져버렸습니다. 거인도 말 통할 수 있지 않았을까? 나 아까 동영상을 봤는데 코코라는 침팬지가 수아로 사람이랑 말하는 동영상을 봤어. 뭐 댓글에 그런 게 있었거든. 링컨이 인터넷에 나온 말이라고 무조건 믿지 마라. 라는 댓글이 있긴 했는데, 동영상이 있잖아. 동영상이 그러니까 믿을 수밖에 없더라고. 아씨, 여기도 아니야? 더 들어가? 링컨이 응, 그런 말했대 인터넷에 있는 말이라고 함부로 믿지 말라고 역시 선구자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선구자야 그때 인터넷도 없었는데 인터넷이 발명될 줄 알았나 보지 와저 방목해서 키우는 소야 오야 소가 아장아장 잘 걷는다 귀엽다 칼도 무거울 것 같아 총도 엄청 무겁잖아 세로 돼가지고 근데 칼도 꽤 무겁지 않을까? 옛날에 그갈 나를 갈지하는 모형 칼은 들어봤는데 엄청 무겁더라고. 심지 심지어 어떤 칼들은 상대를 찌르는 게 아니고 그 뼈를 부셔버리는 게 목적인 칼들도 있었대. 거의 몽둥이잖아, 쇠몽둥이. 저거 왠지 디아블로 2의 스토니 필러가 생각나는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지? 가볼까? 진짜 이거 디아블로 2의 스토니 필드 그 트리스럼 가는 곳 아니야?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뭐 나올 때까지 기다려? 드라마 세트장이야? 뭐야? 근데 뭐냐? 나올 때까지 기... 얘는 뭐지? 연습하는 거야? 오, 아 훈련하나봐. 야. 자 오랜만에 좀 놀아볼까? 자.. 얘는 좀 시시해. 두루네비를 정도는 불러봐야지. 가자. 으어! 가자, 친구야! 쟤네 누구랑 싸우냐, 또? 뭐지? 늑대? 얘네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 얘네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 어? 아쉽다. 엥? 어. 대비묘 전투를 하나 했더니.. 두레비르, 에이, 더 내... 네, 아, 뭐야? 저, 어디가? 얘네는 또왜 나한테 관심이 없지? 지금 나랑 싸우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아, 쟤를 많이 불러야 되나봐. 얘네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미안하다, 두네비르 나와서 싸우라고! 불렀는데, 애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네. 얘네 한번 주머니에 뭐 들어있는지 는 한번 보고 가자. 가진 건 없겠지만. 얍. 오야, 돈 많은데? 아, 이거 킬무브에서 그런가 봐. 또 뭐해? 오야 오야, 이건 좀. 사탄도 이것 좀. 야, 뭐지? 얘 예, 깃발은 또왜 이래? 스카이님이 뭔가 고장 난것 같은 같은데? 깃발 왜 이래 이거? 야 어때? 어, 현생의 공기를 맡아보니까 참 좋지. 이거 어, 듬직하다. 계속 쫓아다녔으면 좋겠다. 성인 것 같은데 동굴이 아니고 성에서 아주라의 별이랑 어이 뭐야 관련된 걸 해야 되나 봐 아닌가 저 비석도 있어 여기는 길이 맞는 것 같으면서도 가, 아닌 것 같으면서도 아니 길같이 생어 거... 이게 길이 아니라고 세상에나 세상에 마상에 어떻게 가 그러면 또 돌아가? 어쩔 수 없다. 말 부르는 게 뭐였지? 아르바크. 아르바크 소환. 왼쪽이니? <laughs> 이게 말이다. 스카이림에 있는 말들은 다 뭐다? 당락이다. 야, 드래곤본에서 여기까지는 얻어야 돼. 그 다음은 소용없어. 그 영혼 무덤 간 다음에 저 용이랑 말만 얻으면 그이윤는안 해도 돼. 이거 쓰다 보면 소환 마법도 증가하려나? 야 생각해보니까 잡캐는 못 키울 것 같아. 그 퍽보다도 지금 중요한 게 매직한데 매직카을못칠거 아니야. 이것도 길이야? 쇼컷인데 거의. 와 이렇게 햇빛이 왜 이래? 야 예쁜데 마을 주인 이거 보면서 아주 기뻐하겠어. 그때 우리 말 제발 구해주세요 이랬던 사람이 있었잖아. 다 왔습니다, 손님.